요즘은 반도체 생산도 중요하지만 반도체 패키지 분야가 완전해야 고객이 발주를 주는 추세입니다. 반도체와 패키지 그리고 후공정 공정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삼성전기는 반도체 패키지 기판 에프씨비지에이를 차세대 먹거리로 선정하고 최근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작년 말 베트남에 일조 원을 투자한 데 이어 지난달에는 부산 사업장에 삼천억 원을 추가로 투입하기로 했으며, 반도체 패키지 기판은 칩과 메인 기판 간 전기 신호를 전달하고 칩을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하는 제품으로, 칩이 뇌라면 패키지 기판은 뼈대이자 신경과 혈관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부품입니다. 패키지 기판은 수년 전부터 에이아이 연산, 데이터 센터 서버용 등 고성능 반도체 씨피유, 지피유 등 수요가 늘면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전기 부산 사업장은 스마트폰, 에이피, 차량용 전장, 피씨용 씨피유, 지피유 칩 등 다양한 반도체 패키지 기판을 양산 중이며 특히 최근 기업들이 군침을 흘리고 있는 반도체 기판은 에프씨비지에이입니다. 이는 주로 중앙처리장치, 그래픽 처리장치 등 전기 신호가 많은 고성능 고밀도 회로 연결을 요구하는 데 필수이며 에프씨비지에이가 과거에는 주로 고성능 칩에 사용됐지만 이제는 전기자동차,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등 그 활용 범위가 훨씬 넓어졌습니다. 씨피유, 지피유의 코어가 증가하는 만큼 반도체 기판 크기도 커져 에프씨비지에이 수요는 나날이 증가하는 모습이며
반도체 공정과 비슷하게 전기가 흐를 수 있도록 기판의 머리카락 십분의 일 크기로 회로를 그리며 회로를 새긴 기판을 쌓는 과정을 여러 번 거칠수록 고성능 기판이 나오며, 스마트폰 에이피를 얹는 기판은 사에서 육 층이면 되지만 서버용 기판은 이십 층 이상 쌓는다고 합니다. 칩이 많이 들어가고 고성능일수록 기판 공정도 복잡해집니다. 전 세계 에프씨비지에이 시장은 일본 이비덴과 신코덴키, 대만 유니마이크론 등이 나란히 시장 점유율 일, 이, 삼 위를 기록해 시장을 쥐락펴락하고 있으며, 국내에서는 삼성전기와 엘지이노텍, 대덕전자 등이 에프씨비지에이 투자를 늘려 이들 선두업체를 뒤쫓고 있습니다. 삼성전기는 천구백구십일 년 처음 기판 사업의 첫걸음을 떼 세계 유수기업의 제품을 공급하며 기판업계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특히 플래그십 모바일, 에이피용 반도체 기판 에프씨씨에스피에서는 기술력이나 점유율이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글로벌 인쇄회로 기판 시장에서 대만 기업이 두각을 나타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출 상위 열 개 업체 중 대만 기업이 다섯 개나 포함된 것이며 반면 한국 기업은 한 곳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다만 삼성전기와 엘지이노텍은 PCB 중에서 상대적으로 고부가가치 제품인 에프씨비가를 중심으로 체질 개선에 나서고 있으며 앞으로 매출 순위 역시 크게 뛰어오를 가능성이 크며
삼성전기와 엘지이노텍은 뒤늦게 이 시장에 뛰어들긴 했지만 높은 투자와 기술력으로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가장 기술 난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진 서버용 기판 시장에서 삼성전기 영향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안으로 서버용 에프씨비지에이를 양산해 고객사에 공급하는데 공급 계약 규모가 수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해당 고객사는 중앙처리 장치 시장에서 점유율이 높은 기업으로 연말 새로운 서버용 씨피유에 삼성전기의 에프씨비지에이를 결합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엘지이노텍은 일조 사천백억 원을 에프씨비, 지에이 등에 투자하며 엘지이노텍은 에프씨비지에이와 공정 유사성이 높은 시스템 패키지 기판, 안테나 패키지 기판 세계 일 위 사업자로 에프씨비지에이에서도 금방 영향력을 높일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며 반도체 기판 부문의 포트폴리오가 모바일 중심에서 벗어나 피씨, 서버 및 네트워크, 에이아이, 자율주행 분야로 다각화돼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에프씨비지에이 시장 참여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엘지이노텍의 매출 증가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기, 엘지이노텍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